안녕하세요. 저는 로라스타 제품을 애용하고 있는 전직 승무원 희준입니다. 오늘은 제가 집에서도 할 수 있는 특별한 옷 관리 비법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스위스 브랜드 로라스타 스팀 다리미입니다. 이 제품의 이름은 리프트 엑스트라인데요. 현재 저의 애정템 1호입니다. 저는 평소에도 옷을 너무 좋아하는데요. 매번 세탁소에 맡기자니 비싸고 하루 중 다림질에 투자하는 시간 낭비가 너무 심했어요. 그런데 로라스타를 만난 후 비용과 시간이 획기적으로 줄게 되었어요. 지금은 제가 직접 제 옷을 전부 다 다림질한답니다. <laughs> 자, 그러면 지금부터 로라스타의 사용 후기로 소비자 입장에서 직접 제품의 장단점을 솔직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단점부터 말씀드리자면 다리미치고는 다소 조금 비싸다는 점이에요. 조금. 그러나 장점을 듣는 순간 바로 납득이 가능해요. 로라스타는 단순한 스팀 다리미가 아닌 의류관리기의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의류관리기가 하는 역할인 옷감에 상관없이 주름과 냄새 제거, 스팀 살균이 가능하기 때문이에요. 지금부터 제가 느낀 로라스타의 장점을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바로 강력한 스팀 파워입니다. 여기 보일러에서 가열 한 번, 여기서 또 한 번, 총 2번 가열하여 150도 고온 고압 스팀을 분출합니다. 스팀이 초미세 입자이기 때문에 스팀을 손에 이렇게 아무리 쏘아도 정말 뜨겁지 않아요. 진짜 신기하죠? 진짜 신기하지 않아요? 하지만 스팀이 의류를 통과하게 되면 150도의 고온이 그대로 옷감에 전달되기 때문에 엄청나게 뜨겁습니다. 마법같이 옷구김을 한 번에 펴주며 다림질 시간을 단축해줘요. 맥박처럼 간헐적으로 스팀을 분사하는 펄스 스팀 기능을 사용하면 청바지 각잡기도 한 번에 가능해요. 실크 블라우스 소매 주름도 한 번에. 여기서 포인트! 옷이나 베개, 이불에는 눈에 안 보이는 세균이 득실득실해요. 하지만 걱정은 NO! 강력한 고온의 스팀으로 박테리아 살균과 냄새 제거 효과까지 얻을 수 있다는 사실! 영국 알러지협회 BPA 인증은 물론 한국의류시험연구원 카트리 살균 테스트까지 마쳤답니다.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베개에 스팀을 분사해볼까요? 으, 냄새! 스팀을 쐬었을 때 나는 불쾌한 냄새가 섬유에 배어있던 냄새라고 해요. 이렇게 로라스타는 냄새 제거와 박테리아 살균을 동시에 해낸답니다. 예! 두 번째 장점은 바로 이 보호열판입니다. 다림질을 하다 보면 이러한 고급 원단의 옷들은 손상될 염려가 있어 집에서 다림질하기 망설여지잖아요. 3D 솔플레이트 보호열판을 장착하면 옷감 손상 없이 다림질이 가능하답니다. 얼마나 놀라운지 풍선 위에 다림질을 해볼게요. 짜잔!
다림질을 하는데 풍선이 터지지 않아요. 대박! 이거 진짜 안 터지는 풍선인가? 세 번째 장점은 석회질을 방지하는 칼슘 필터, 바로바로 요것인데요. 다림질할 때 사용하는 물은 대부분 석회질을 포함하고 있어 옷감도 손상되고 스팀 분사구가 막힐 수 있어요. 그러나 로라스타는 석회질을 방지하는 칼슘 필터가 장착되어 있어서 문제 없답니다. 여기서 꿀팁! 띠용! 고급 원단일수록 스팀 속 석회질을 방지하는 것은 정말 중요하답니다. 누가 스위스 제품 아니랄까봐 로라스타의 기술력 정말 최고죠? 리프트 엑스트라보다 업그레이드된 버전이 있는데 함께 가보실까요? 지금부터 스마트유 제품의 위력을 보여드릴게요. 로라스타의 스마트 시리즈는 다리미와 다리미판이 합쳐진 일체형으로 다리미판에서 바람이 나오기도 하고 빨아들이기도 한답니다. 다리미판에 옷감을 흡착하듯 고정해주니까 이렇게 칼주름 잡기가 너무 쉬워요. 제가 로라스타에 관심을 갖게 된 포인트로는 이런 예쁜 디자인도 포함되어 있답니다. 진짜 너무 예쁘지 않나요? 기능도 훌륭한데 예쁘기까지 하다니 이건 정말 다리미계의 혁명이에요. 저는 예뻐서 flex 했습니다. <laughs> 이 로라스타를 다리미라고 생각하기보다는 스팀 다리미 기능이 포함된 의류 관리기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Good! 자, 오늘 제가 좋아하는 스팀 다리미 브랜드인 로라스타를 설명해드렸습니다. 마음에 드셨나요? 세탁소에 자주 가지 않아도 되니 좋고 집에서 간편하게 의류, 아기용품, 침구 등을 살균하며 건강하고 편리한 의류 라이프를 즐기는 방법, 로라스타와 함께하세요. 안녕!